오늘은 큐브를 한번 맞춰볼까요? 일단은 준비물을 안 맞춰주신 큐브 한 개, 그리고 너프건, 그리고 망치, 고무 망치여야 돼요. 그리고 아무 투명한 상자 한 개만 준비해주세요. 이것만 완료. 얜 제 조수 방사능 오징어입니다. 인사해. 안녕! 일단 망치로 이 큐브를 갖다가 뽀개줍니다. 이제 부순 저 조각들을 갖다가 이 통 안에다 넣어줍니다. 야, 너 뭐야? 야, 방사능 오- 너 졸고 있어? 졸지 마. 알겠어? 짠! 뚜껑을 닫아주고 마구 흔들어! 하고 부어 페브리즈 한번. 아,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법의 주문을 하나 외쳐줍시다. 이라빠라스트라! 그러면 짜잔!
안녕! 나는 저 자식의 조수 방사능 오징어야. 저 자식 저거 사실 주작하는 거야 얘들아. 저거 믿지 마. 나도 저 자식한테 맨날 칼군당하고 있어. 제발 이 영상을 보는 녀석들은 날 좀 제발 살려줘.
야, 너 뭐해?